오늘도 어김없이 야근을 하고, 오늘의 친구는 Chinese cave gecko라는 친구인데요. 어우, 아까 굉장히 눈이 이쁘게 나왔었는데 고개를 돌려버리는 이 친구는 레게랑 생김새가 굉장히 비슷하지만 또 호리호리한 몸매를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보여줄래? 사실 너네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 응, 그래? 이 친구들은 cave라는 말이 동굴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동굴에서 서식하는 아이들이고요. <clears throat> 아시아 지역에 넓게 분포해서 이제 고루 서식지를 갖고 있지만 아무래도 보편적으로 많이 보급되는 아이들이 Chinese나 Japanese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Chinese gecko라고 하고요. 보시면 몸통은 거의 블랙과 고동색의 조화이고요. 밴드 같은 경우에는 뭐 로컬에 따라 다른 거 없이 그냥 뭐 흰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갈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다고 해요. 이 친구는 거의 노란색에 가까운 아이고요. 이 친구들의 특징이라고 하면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는 외모가 특징인데 굉장히 빨간 눈을 가지고 있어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굉장히 수줍어하네요. 네. 이 친구들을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사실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요. 카리스마 뿜뿜하는 아이들이라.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성체 사이즈는 18cm에서 23cm까지 자란다고 하고요. 아까 제가 보편적으로 많이 보급이 되는 아이들이 Japanese랑 Chinese라고 했잖아요. Chinese 같은 경우에는 아니, Japanese 같은 경우에는 15cm에서 18cm 정도로 자란다고 하네요. 그러면 Chinese보단 좀 더 작게 자라는 아이들이겠죠. 그리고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10년 동안 우리랑 같이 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사이즈는 저희 성체 사이즈예요. 성체는 한 1년 정도, 그러니까 아기 때부터 키우시면 1년 정도 생각하시면 성체라고 이제 보시면 되시고요. 거의 레게나 크레나 비슷하죠, 아이들 자체는. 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또 습계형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분무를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보시면은 거의 한 60%, 70% 정도 이제 아침마다 분무해주시고 저녁에도 분무해주시고 거의 크레처럼 해주시면 되시고요. 생김새는 레게랑 똑같지만 정말 레게랑은 다른 이제 아이예요. 사육 방법이 완전 다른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온도도 굉장히 낮아요. 20도에서 25도까지가 아이들한테 잘 맞는 이제 온도라고 해서 절대로 높은 온도에서 키우시면 안 됩니다. 아이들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래서 우리나라의 실내 온도에 굉장히 적합한 아이라고 해서 많이들 이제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생김새 자체가 워낙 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생김새는 아니잖아요. 빨간 눈이라는 게. 그래서 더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요. 혀 낼름낼름거리는 것도 아주 귀여워 죽겠어요. 네. 그리고 아이들이 또 개체마다 성격은 다르지만 보편적으로는 아이들이 또 착한 성격이래요. 되게 순한 성격이라 그래서 키우시는 데는 많이 무리가 없는 걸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WC 개체들이 많기 때문에 꼭 구충이 된 아이들로 분양을 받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리고 WC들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꼬리가 리젠 테일이 많다는 점. 그래서 퍼펙트 테일을 찾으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야행성이기 때문에 저녁부터 활동을 해요. 근데 활동량이 많이 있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유목을 같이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수계형 아이들인 만큼 바닥재는 에코어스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저희는 일단 이게 임시보호소예요. 아이들 또 새로운 장이 오면 예쁘게 꾸며줄 거라 임시보호소로 좀 간단하게 꾸며주었는데요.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에코어스나 수태 같은 게 좋다고 합니다. 베이비 때는 수태에다가 몸을 비벼서 뭐라고 해야 되지? 탈피를 한다고 해요. 수태가 좀 부드럽기 때문에 물에 젖으면 탈피를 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 또 mealworm이나 귀뚜리도 잘 먹긴 하는데 아무래도 야행성인 아이들이기 때문에 D3가 들어가 있지 않은 아이들 칼슘제로 해가지고 아이들 dusting 한 다음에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저희도 지금 귀뚜리를 넣어줬는데 D3가 미포함된 이제 칼슘제를 묻혀서 저희는 줬고요. 그다음에 또 산란을 보니까 레게나 크레처럼 많이 낳지는 않는 것 같아요. 1년에 한 두 알씩 4클러치 정도 이제 산란을 한다고 하는데 이 얼굴을 보편적으로 많이 볼 수 없는 또 아이라서 굉장히 또 슬프네요. 이 카리스마 뿜뿜하는 이 얼굴, 이 줌이 되려나? 된다, 된다, 된다. 진짜 이 빨간 눈을 보세요, 여러분. 이 빠져들 것 같은 이 눈, 굉장히 또 강한 남자의 마음을 홀리는 그런 눈이랄까? 네, 혹시라도 나는 남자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으시면 차이니즈 케이브 게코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아이들 또 재미난 정보가 있길래 제가 또 찾아봤는데 이 아이들이 언제 우리나라로 또 수입이 되었냐라고 이제 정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1996년에 중국 하이남선에서 처음 수입이 됐대요. 제가 4살 때 처음 수입이 됐더라고요. 아유, 이제 4살이 27이 되었고 27에 cave gecko를 알았으니 참 오랜 시간이 흘러서 알게 되었는데, 이 아이들만큼은 제가 유일하게 탐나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왓쥬는 있는데 더쥬는 없죠?
다 분양 갔어요?
아, 더쥬는 cave gecko가 이 아이들 지금 저희 한 쌍이죠.
맞습니다.
네, 한 쌍이기 때문에 금방 mating 붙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다 성체 사이즈라 어머 어머 안 보이네. 지금 안쪽에 예쁘장한 아기가 하나 있는데 잘 안 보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워낙 은신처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들어보면 아이가 이렇게 뿅 하고 숨어있죠. 어머 초점. 네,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이가. 아이들 그냥 바로 데려가시면 클러치 받을 수 있을 만큼 큰 성체들이기 때문에 분양 받아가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은 매주가 없는 날이었는데 많이 바쁘진 않아서 좋았어요. 그치만 다흥님이 오셔서 도와주지는 않네요. 네, 그래서 카메라 화면이 많이 흔들린다는 점 죄송하고요.
한번 찍어드릴게요.
됐어요. 이미 다 찍었어요. 네, 그리고
육회 비빔밥 먹으러 가요.
육회 비빔밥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은 핸들링?
야, 한번 핸들링하는 거 보여드리죠. 핸들링.
나 무서운데 얘네?
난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그래.
내 직업인데.
그래. 나 솔직히 좀 무서운데 얘네? 보셨어요? 이 아이들 Chinese cave gecko라고 인터넷에 치면은 굉장히 또 야생미 뿜뿜하는 아이들 사진이 있거든요. 아, 조심해주세요. 저희 개체예요.
근데 교목성 gecko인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이제 벽에 못 붙고 이제 주로 발톱으로 다 생활하는 종이라서 탈출하는 그런 걱정은 좀 덜으셔도 괜찮은 그런 종이죠.
너무 이뻐요. 지금 얼짱각도예요. 네, 좋아요. 이 아이는 리젠인가요? 퍼펙트.
리젠 얘네들이 대부분 다 야생에서 잡히다 보니까 거의 90% 이상이 이제 꼬리가 재생개체인 건데,
근데 이쁘게 자랐네.
그치. 사실 꼬리가 재생이 아니면은 가격을 더 비싸게 받아야지, 분양가를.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80,000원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성격이 있나 봐요. 잘 안 나올라 그러네.
나무 이렇게 매달려 사는 걸 좋아하지.
나무를 해줬으니까 아무래도 저녁에 저희가 가고 나면 굉장히 또 활동을 열심히 하겠죠. 네, 좋습니다.
그치, 개판치겠지, 사람 없으면은.
개판이라뇨, 아주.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좋다. 난 아까 무서워서 만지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이들. 여러분 보세요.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거의 뭐 야생의 팻테일급으로다가 난 야생개체야라는 거를 뿜뿜하고 있죠. 네. 너무 할 말이 많았네요. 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녁 늦게 업로드해서 죄송해요. 낮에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아이들 밥 주고 뭐 bedding 갈아주고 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요. 그리고 집에서 잘 쉬고 있었어요. 우리 매주에게 내일도 잘 쉬라는 말과 함께 우리 출발할게요. 출발!